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는 매실의 효능, 종류, 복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서 이제 막상 매실청을 담아서 맛있게 드셔야 되죠. 그런데 매실씨에 독이 있다는 게 걱정이 되시죠. 작년 이맘때에서도 매스컴에서 이 매실씨에 대한 논란이 크게 있었습니다. 매실씨에 독성이 있다 하여 이를 제거해서 먹어야 한다는 내용이죠. 그 독성의 성분이 바로 아미그달린 또는 레트릴 또는 비타민 비 십칠로 불리어지는 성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매실씨 제거하지 않고 매실청 담궈도 건강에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오히려 매실씨 없이 매실청을 담궈 드신다면 앙꼬 없는 찐빵을 먹는 것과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오래전인 약 오천 년 전부터 매실씨, 살구씨, 비파잎 등을 약재로 쓰여진 기록이 있습니다. 이 특히 기관지염이나 해수천식, 피부질환, 또 변비, 그리고 종양, 이 요즘 암이라 그러죠. 이러한 증상에 효과가 있다고 기록되어 있고, 수천 년 동안 이 동양과 서양을 막론하고 이 사람에게 이로운 천연물로 많이 사용이 되어 왔습니다. 어, 저희 할아버지께서도 기관지 천식이 있으셔서 이런 대박에 매실씨나 살구씨를 이렇게 담아 놓으셨다가 수시로 기침이라든지 호흡곤란 이런 게 왔을 때 이 그걸 드시던 그런 기억이 저 어렸을 때 있고, 이 보신탕 집에서도 이 맛있게 식사를 하고 그 너무 맛있으니까 또 과식을 하게 되죠. 그러면은 체하는 경우가 있는데, 체했을 때 또 속이 더부룩하거나 체하려고 할 때 이 드시라고 이 출입문 근처에 살구씨를 담아 놓은 경우를 이 생활 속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만은, 근래 들어 많은 언론 매체에서 잘못된 정보로 보도되고 있어 안타까운 심정입니다. 이 모두의 논란에는 아미그달린이 함유되어 있죠. 특히 씨앗의 끝부분에 많이 분포되어 있고, 씨앗의 꼭지를 제거하여 이 쓰는 방법도 있고, 또 다르게 이 포제를 해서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식물들은 대부분이 스스로 자기 종족, 이 열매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이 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을 해치기 위한 독성이 아니라 자기 방어, 자기를 보호하는 방어 기전이라는 것이죠. 어린 열매는 그 과육에도 이 약간의 독성이 있다가 점차 이 과일이 성숙하게 되면은 그 독성이 모두 씨앗으로 응축이 되는 것이죠. 이는 매실뿐만 아니라 복숭아, 사과, 자두 모두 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 익은 과일을 먹는 것이 중요한 거죠. 이 독성뿐만 아니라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매실의 구연산, 시트르산 이런 성분들이 먹는 사람들의 체력을 증진시켜주고 소화를 촉진을 시켜주는, 같은 청매실이라도 오월 말에 수확한 것보다 유월 중순에 수확한 청매실이 구연산의 함량이 열네 배 정도 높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잘 익은 청매실을 섭취해야 이 독성을 적게 영양분은 충분하게 섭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매실씨에 있는 자기 방어 기전인 아미그달린 성분을 독이라고 하는 것은 왜일까요? 아미그달린이 우리 몸에 들어가 소화효소인 침, 위액 등과 만나면 아미그달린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아주 드물게는 일부 사람들에게 있어서 정말 아주 소수의 사람들에게 이 청산가리 중독의 증상인 이 소화경련, 호흡곤란 이런 이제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정말 이 백 알 이상을 한꺼번에 왕창 먹으면은 그때 발생할 확률, 제가 할 때는 그래도 굉장히 희박합니다. 왜냐하면은 한꺼번에 많은 양의 매실을 먹으면은 매실 씨앗의 성분들이 대부분이 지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지방이 이 우리 몸에서 흡수되지 않고 그냥 생리적 반응에 의해서 이 대장을 통해서 대변으로 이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느 외국 사례를 보니 몇 년간 뭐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매실 씨를 먹고 어느 날 갑자기 이 돌아가셨는데 보니까 청산가리 중독이었다. 이 의학적으로 서서히 청산가리 중독이 되면은 혈액검사상 이 백혈구와 호중구가 거의 바닥을 치게 되는 증상이 나타나죠. 그 외에도 식욕감퇴라든지 이 수족냉증, 손발 저림 이런 증상들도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한 혈액검사나 육안으로도 이러한 중독 증상을 확인할 수가 있죠.
과학적으로는 매실씨에 있는 아미그달린이 세포 내로 들어오게 되면은 정상세포의 경우에는 우리 몸의 유전자에 코딩이 되어 있는 정보에 의해서 이 독인 시안기를 분해하는 로다네즈라는 효소가 자동적으로 분비가 되어서 이 청산 시안기죠. 이 독이 몸에 남아있지 않고 대사 과정을 거쳐서 바로 분해가 되어 체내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매실청을 담을 때 있는 매실씨는 우리가 바로 씹어서 먹는 것이 아니라 이 기본적으로 백 일 정도는 숙성을 하여서 먹습니다. 발효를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이 백 일이 지나서 매실씨에서 독이 나왔다고 이를 버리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이 현실이죠. 절대 버리지 마십시오. 며칠 지나든지 몇 달 지나든지 몇 년 지나도 전혀 이 중독의 그런 증상은 나타나지 않으니까요. 발효는 오래 숙성을 해도 이 오히려 이 문제가 생기는 게 아니라 이 맛과 향이 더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발효 시 설탕에 의해서 삼투압 현상으로 이 매실의 과즙이 빠져나오게 되고 매실씨의 독도 화학적 변화가 일어나 우리가 섭취하게 되었을 때도 어떠한 독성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되는 거죠. 오히려 아미그달린을 부작용 없이 먹을 수 있는 또 하나의 방법이 됩니다. 아미그달린은 우리 몸에 이로운 성분 비타민 비 십칠로 분류가 되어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죽이는 것으로 굉장히 활발한 연구가 진행되어 있습니다. 이 전 세계에서 이 천연 이 암치료에 많이 활용이 되고 있죠. 또한 많은 이 논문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매실은 그 과즙과 씨가 모두 예전부터 우리에게 굉장히 이로운 음식이자 또한 다양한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이 천연물이었습니다. 잘 활용하면 이 현재도 미래에도 건강에 도움되는 천연물로 남아있을 걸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